오즈의 마법사 4장 7번째 영상입니다. 다시 큰 따옴표로 시작하죠. 허수아비의 말입니다. After the crows had gone. Had gone은 과거 완료형인데요. 과거 이전의 과거를 나타내는 대과거일 수도 있고 다 가고 없다는 현재 완료의 과거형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after로 시간의 선후가 분명하기 때문에 과거 이전의 과거를 나타내는 대과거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까마귀들이 떠난 게 먼저고 그 다음에 I thought this over. 나는 이것을 thought over, 곰곰이 생각했어요. 이것은 두뇌가 꼭 있어야 한다는 늙은 까마귀의 말이에요. And decided. 주어인 내가 1번 곰곰이 생각하고 2번 결심했어요. 뭐를? That 이하를. I will try hard to get some brains. 자, 여기 try to는 뭐를 하려고 애를 쓴다는 노력의 뜻인데 결과적으로 성공하지 못한 거예요. 여기에 대한 내용은 4장의 다섯 번째 영상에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두뇌를 얻으려고 노력을 할 건데 열심히 하겠다고 결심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 두뇌를 얻지는 못한 거고 노력을 하겠다는 점이 강조가 된 내용이에요. By good luck, 다행스럽게도 you came along, 당신이 나타났어요. 여기서 당신은 도로시를 가리키는 거죠. And pulled me off the stake. 주어인 you가 1번 나타나서 2번 나를 끌어당겼어요. 다음에 off는 떨어져 나간다는 이탈의 뜻이 있어요. 나를 잡아당겨서 말뚝에서 벗겨준 겁니다. And from what you say, 당신이 말하는 것에서부터, 즉 당신이 말하는 것을 듣고 I'm sure, 나는 확신해요. That 이하라는 것을. The great Oz will give me brains. 그 위대한 오즈가 me, 나에게 brains, 두뇌를 줄 거라는 걸 확신해요. As soon as we get to the Emerald City, 우리가 에메랄드의 시에 도착하자마자. 정리하겠습니다. 까마귀들이 가고 난 후에 나는 늙은 까마귀의 말을 곰곰이 생각하고 두뇌를 얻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다행히도 당신이 나타나서 나를 말뚝에서 벗겨주었고 당신의 말을 듣고는 우리가 에메랄드의 도시에 가면 곧 위대한 오즈가 나에게 두뇌를 줄 것이라는 확신이 생겼어요. I hope so. 나도 그러기를 바래요. Said Dorothy earnestly. 라고 도로시가 진심으로 말했어요. Since 이하이니까 you seem anxious to have them. 당신이 그 두뇌를 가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처럼 보이니까. Oh yes, I'm anxious. 아, 그래요. 나는 간절히 바래요. Returned the Scarecrow. 라고 허수아비가 대답했습니다. It is such an uncomfortable feeling. 그것은 아주 불쾌한 느낌이에요. 여기서 it는 가주어고요. To 이하가 진짜 주어입니다. That 이하, 누군가가 바보라는 것을 안다는 게 아주 불쾌한 느낌이에요. 바보 취급을 당하는 게 너무나 싫어서 두뇌를 꼭 갖고 싶다는 거예요. 정리하겠습니다. 당신이 두뇌를 간절히 갖고 싶어하는 것 같으니까 나도 그러기를 바래요. 라고 도로시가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아, 그래요. 나는 간절히 바래요. 허수아비가 대답했습니다.
누구든 자신이 바보라는 걸 안다는 건 아주 불쾌한 느낌이에요. Well, said the girl. 자, 그 소녀 도로시가 말했어요. Let us go. 갑시다. And she handed the basket. 그리고 그 소녀 도로시는 바구니를 건네줬어요. To the scarecrow, 허수아비에게. There were no fences at all. 울타리가 없었다는 건데 no at all. Not at all. 전혀 아니라는 거죠. 울타리가 하나도 없었어요. By the roadside. 길가 옆에, 결국 길가에. Now, 이제는. 이제 출발해서 길을 가다 보니까 이제는 길가에 울타리가 하나도 없는 곳까지 온 거예요. And the land was rough and untilled. 그리고 땅이 rough and untilled. 거칠고 갈지 않은 상태였어요. 사람의 손길이 미치지 않은 황무지 같은 곳에 다다른 겁니다. Toward evening, 저녁 무렵에 they came to a great forest. 여기서 그들은 도로시하고 토토하고 허수아비예요. 얘네들이 아주 큰 숲까지 왔어요. 다음에 관계부사 where는 숲을 가리키면서 문장 끝까지 이어집니다. 그 숲에서는 the trees grew so big and close together. 나무들이 big and close together. 크고 서로 가깝게 자랐어요. 다음에 that가 있죠. So that. 너무 so 이하해서 that 이하다는 so that 구문입니다. 나무들이 너무 크고 서로 가깝게 자라서 their branches met. 그 나무들의 가지가 서로 만났어요. Over the road of yellow brick. 노란 벽돌이 깔린 길 위에서. 그러니까 나무들이 크게 자라서 길 위에서 나뭇가지들이 이렇게 만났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길가에는 울타리가 전혀 없었고 땅은 거칠고 경작이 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저녁 무렵에 도로시 일행은 큰 숲까지 오게 됐는데 그곳에서는 나무들이 서로 만날 정도로 너무 크게 자라서 노란 벽돌의 길 위에서 나뭇가지들이 서로 맞닿아 있었습니다. It was almost dark under the trees. 나무 밑은 거의 깜깜할 정도였습니다. For 왜 이렇게 깜깜했냐면 the branches shut out the daylight. 나뭇가지들이 햇빛을 못 들어오게 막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But the travelers did not stop. 하지만 그 여행객들, 즉 도로시의 일행은 멈추지 않았어요. And went on. 주어인 여행객들, 즉 도로시 일행은 1번 멈추질 않고 2번 들어갔어요. Into the forest. 그 숲 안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나뭇가지들이 햇빛을 못 들어오게 막고 있어서 나무 밑은 거의 깜깜했지만 도로시 일행은 멈추지 않고 숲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If this road goes in, 만약에 이 길이 들어간다면 it must come out. It는 이 길을 얘기하는 거고요. 조동사 must가 나왔는데 must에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하나는 무엇을 꼭 해야 한다는 당위성의 뜻이고요. 또 하나는 뭐뭐임에 틀림없다는 강한 추측의 뜻이에요. 여기 must는 뭐뭐임에 틀림없다는 강한 추측의 뜻입니다. 이 길이 들어간다면 틀림없이 나올 거예요. 즉 들어가는 길이 있다면 나가는 길이 틀림없이 있을 거예요. Said the scarecrow 라고 허수아비가 말했어요. And as the Emerald City is at the other end of the road. 여기 is는 이다, 있다, 되다 중 있다 이 뜻이죠. 에메랄드의 도시가 길의 다른 쪽 끝에 있으니까 We must go. 자, 여기도 must가 있는데요. 여기 must는 뭐를 해야 한다는 당위성의 뜻입니다. 우리가 가야만 해요. Wherever it leads us. 이 길이 우리를 안내하는 곳은 어디에라도. 길이란 게 들어가면 나오게 돼 있으니까 이 길을 따라서 쭉 가면 에메랄드의 도시가 나올 거라는 게 허수아비의 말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들어가는 길이 있으면 나가는 길이 틀림없이 있겠지요. 라고 허수아비가 말했습니다. 에메랄드의 도시는 길의 다른 쪽 끝에 있으니까 그 길이 어디로 가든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야만 해요. Anyone would know that, said Dorothy. 그런 건 누구나 알 거예요. 도로시가 말했습니다. Certainly. 그럼요. 물론이죠. That is why I know it. That는 누구든지 알 거라는 거예요. 그것이 내가 그것을 아는 이유예요. It는 자기가 지금 말한 거고요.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나도 알고 있다는 겁니다. Returned the Scarecrow. 허수아비가 대답했습니다. 만약에 if 이하라면 it required brains. 만약에 그것이 두뇌를 필요로 했다면 이때 it는 가주어고 to 이하가 진짜 주어인데요. 그것을 figure out, 생각해내는 것이 두뇌를 필요로 했다면 I never should have said that. 여기 조동사 should는 아마 뭐뭐일 것이다 라는 예상이나 추측이에요. 그 다음에 have said가 쓰였는데 조동사 다음에 have pp는 과거의 일을 얘기합니다. 아마도 내가 아까 그것을 말하지 못했을 거예요. 들어가는 길이 있으면 나가는 길이 틀림없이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길을 따라서 쭉 가면 된다는 허수아비의 말은 두뇌가 없는 사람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쉬운 얘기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게 두뇌를 쓸 정도의 일이었다면 자기는 절대로 그런 말은 못했을 거라는 게 허수아비의 말이에요. 정리하겠습니다. 그런 건 누구든지 알아요. 도로시가 말했습니다. 그럼요. 물론이지요. 그러니까 내가 아는 거예요. 허수아비가 대답했습니다. 만약에 그런 생각을 하는데 두뇌가 필요했다면 나는 절대로 그런 말을 못했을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